안녕하세요. 네, 오늘도 유머로 시작하고 싶은데 제 사실 얼굴이 유머죠. 뭐 그냥 생긴 것 자체가 재밌게 생겼기 때문에 뭐 그렇게 <laughs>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첫 번째 얘기는 우리 전기차에 대한 얘기, 그리고 어떤 종목에 투자해야 될까 이런 얘기를 좀 할 거거든요. 근데 아직까지 우리나라에서 전기차의 최대 단점은 뭘까요? 일단은 충전 설비도 부족하고요. 충전소가 아직까지는 좀 부족하다. 이게 지금 최대 단점이죠. 그림 보시면은 충전소까지 이십 분, 급속 충전까지 구십 분, 뭐 주말마다 속 터진다 이런 뉴스 기사가 있는데 이게 구축 건물이 아직은 굉장히 많죠. 그래서 이런 데다가 전기 콘센트에다 충전하면 되지 않냐, 정부가 이렇게 했더니 전기 콘센트에는 삼십삼 시간 이렇게 충전 시간이 걸린다고 하고요. 그래서 전기차 뭐 오 년 뒤에 열 배로 늘린다지만 정부 주도 사업으로 아직까지 한계가 있다. 이런 게 어, 굉장히 지금 이슈가 되고 있죠. <laughs> 오오님 되게 재밌으세요. 아파트에 사는 거지들은 기름차 타야지. 이거, 예, 그렇죠. 충전도 막 예약제로 해야 되나 막 그런 상황이죠. 우리나라에서는 이래도 안 돼, 저래도 안 돼, 막 이러면서 그냥 넘어갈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우리는 경제 현상을 이렇게 보면서 투자로 돈을 벌고 싶은 투자자들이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한번 생각을 해봐야 되겠죠. 이렇게 충전시설이 부족할 수밖에 없다. 그럼 또 앞으로 많이 만들어질 수밖에 없다. 그러면 우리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건 한 두 가지 정도가 있을 거예요. 첫 번째는 전기차 충전 설비나 충전기기를 만드는 회사는 어디지? 그래서 여기에 한번 투자를 해보면 되겠네. 그러니까 무슨 중소형주가 빠릿빠릿하게 튀어올리니까 그런 거 한번 찾으면 되겠네. 이게 첫 번째고, 두 번째는 그러면은 굳이 뭐 코드 꽂아서 할 필요 없이 무선 충전하면 되지 않겠냐. 그래서 무선 충전 관련주들 많이 뜨지 않겠냐. 이런 생각을 우리가 가장 먼저 하게 되겠죠. 우선 급속 충전기 관련주들이 시장을 받기 시작된 시기가 지난 이천십칠 년도인데요. 그때 포스코 아이씨티나 아마 기억나시는 분 있을지 모르겠지만 피앤이솔루션, 보성파워텍 같은 이런 기업들이 급속 충전기를 만든다 그래서 한순간에 주가가 반짝 움직였던 이런, 그리고 다시 뭐 피앤이솔루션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이차전지 관련주다 보니까 이렇게 계속 올라갔지만 보성파워텍 같은 경우에는 뭐 크게 급속 충전기 부분으로는 크게 이슈를 받지 못하고 주가가 다시 또 내려앉았고 뭐 그런 식이었죠. 전기차 수혜 급속 충전기주 뜬다. 이천십칠 년에 포스코 아이씨티, 뭐 피앤이솔루션, 보성파워텍 강세 이런 뉴스가 있습니다. 그런데 왜 이렇게 이천십칠 년 뭐 그 이전에도 한 번 한 번씩 급속 충전기들이 많이 늘어날 수밖에 없는데 이렇게 잠깐 테마주 형식으로 떴다가 가라앉고 떴다 가라앉고 하는 걸까요? 일단은 급속 충전기가, 일단 급속 충전기 같은 경우가 주요 부품을 사다가 어떻게 조립만 하면 되는지, 이게 우리나라 기업들에는 그렇게 어려운 기술이 아닌지는 모르겠지만 뉴스를 찾아보시면 급속 충전기 만든다는 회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여기다가 현대차에서 비상장 이런 회사 대영채비라는 이 회사와 함께 지금 하이차저라 그러죠. 만들어서 지금 공급을 하고 있대요. 그래서 요 위에서 무선 충전이 되는 건지는 모르겠는데 일단 여기서 플러그가 이렇게 나옵니다. 네, 그래서 플러그에서 일단은 충전을 하는 방식이고요. 이렇게 현대차도 그렇고요. 테슬라도 그렇고, 테슬라는 이제 슈퍼차저가 있죠. 전기차를 만드는 이 회사들이 비상장사 아니면은 뭐 자기들이 직접 기술력으로 고속 충전기까지 같이 만들어서 이렇게 세워가지고 자기들이 서비스를 하는 이런 트렌드가 지속되면서 진짜 뭐 저같이 아니면은 우리같이 단순하게 생각해서 아, 급속 충전기 만드는 이런 중소기업 이제 찾아가지고 투자하면 크게 수익 보겠구나 하는 이런 투자 아이디어는 뭐 한 이천십칠 년쯤에 잠깐 떠오르고 말고 반짝반짝하다 말았다는 거죠. 근데 무선 충전도 마찬가지예요. 주차장 요 하부에다가 요런 거 하나씩 설치해가지고 차 세워놓으면은 무선 충전 하겠다. 이천십오 년이거든요. 그래서 뭐 내년 이천십육 년에 중소업체에서 개발했는데 상용화 하겠다 뭐 요런 얘기도 있고 그랬어요. 그래서 배터리 충전하듯이 무선 충전하면 된다 이런 얘기가 있었죠. 그리고 도로에다가 이렇게 딱 깔아서 이렇게 달리기만 하면은 자동으로 충전이 된다 이런 얘기들이 어, 계속 옛날부터 벌써 이천십오 년부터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렇게 당시 테마주로 잠깐 잠깐 올라가고 아직까지도 상용화가 제대로 되지 못하고 있죠. 사실 또 이런 건 있어요. 우리 같이 또 화끈한 거 좋아하는 이런 사람들은 대형주는 또 잘 투자는 못하고 이게 요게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중소형주 이런 거 사가지고 한 뭐 열 배, 스무 배 먹고 싶다 이런 생각으로 꼭 이렇게 중소형주를 찾아서 투자하는 뭐 저 같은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이천십오 년이건 이천십칠 년이건 간에 사실은 뭐 우리 같은 투자자들은 대형주 사가지고 그냥 투자하는 게 참 이 아깝죠. <laughs> 대형주 삼성 에스디아이 보고 계신데 뭐 전기차 된다 그러면은 굳이 뭐 중소형주 찾을 게 아니라 그냥 삼성 에스디아이나 엘지화학 사가지고 묻어놨으면은 되는데 또 이놈의 또 막 열 배, 스무 배 먹고 싶은 이런 욕망 때문에 중소형주 찾다가 이 모양 이 꼴이 나죠. 뭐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는데 제가 이천십육 년에 삼성 에스디아이랑 엘지화학에 한번 몰빵을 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천십육 년 말에 사드 문제가 갑자기 터졌어요. 그래서 주가가 갑자기 이렇게 뚝 떨어지는 거예요. 여기쯤에. 네, 그래가지고 괜히 고생고생 하다가 원금 냈을 때쯤에 또 팔았는데 결국에 이제 시간 지나고 보면 여기 와 있고 뭐 이런 아주 뭐 슬픈 이런 일들이 굉장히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대형주 사다가 이제 장투를 해야 되는데 이게 뭐 제가 또 드릴 말씀은 아니지만 코스톨라니 형님 말씀처럼 어디 깜빵이라도 갔다 와야 되는데 깜빵을 못 갔다 왔죠. 뭐 프리즌 브레이크 이런 거 보시면은 막 싸우고 막 돌려차기 하고 막 이런 거 잘해야 되는데 또 뭐 수면제 먹으면은 뭐 몇십 년 있을 수가 없고, 어쨌든 지금 이게 중요한 건 아니고, 네, 요즘에 전기차의 트렌드가 예전에는 이렇게 바닥에다가 깐다든가 아니면 코드를 꼽는다던가 이렇게 하는 방식으로 나왔었으면 전기차의 트렌드가 바뀌고 있어요. 우선 폭스바겐 있죠. 최근에 이 자동 충전 로봇 요 실사판을 공개를 했습니다. 여기 폭스바겐에 지금 로봇이 이렇게 와요. 이제 우리나라에는 딱 적합할 것 같아요. 이게 차가 이렇게 들어오면은 요거 끝에 여기 딱 대면은 핸드폰으로 이렇게 누르면은 뭐 지가 이렇게 온다는 거죠. 예, 지가 와서 지가 열고 지가 충전을 하고, 예, 이렇게 또 차저로 충전을 해놓고 맞춰지면은 지가 알아서 가는 거죠. 얘가 또 차도 피해요. 얘가 보고. 딱 와보면 이미 충전이 돼 있는 거죠. 이제 우리 같은 아파트에서 굉장히 저희가 문제되는 주차 공간이 거의 두 대밖에 없잖아요. 전기 꽂을 수 있는 데다가 거기가 누가 주차를 하고 있으면 우리는 못 한다는 거죠. 근데 이런 로봇가 와가지고 충전을 딱 해준다 그러면은 아, 이거는 뭐 굉장히 편한 거죠. 아마 우리나라나 이런 데서는 아파트에 사는 이게 바닥도 평평하고 뭐 당연히 실외가 뭐 자갈밭이라든가 이러면은 좀 안 되겠죠. 그런데 아직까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이게 폭스바겐이 뭐 내년에 상용화한다고 하거든요. 생각보다 굉장히 좋은 그런 아이디어가 될 수 있는 거죠. 이게 이제 폭스바겐의 기술이다. 그러면은 우리나라 지금 이제 제주도 있죠. 지금 우리 제주도 우리나라 형님들은 이렇게 수동으로 이렇게 손으로 미는 거죠. 이렇게 해서 이제 꽂아가지고 할 수 있게 이렇게 질질 끌고 다니면서 이렇게 할 수 있는 거를 지금 만들었다고 하는데, 자, 이게 조금 여기서 문제예요. 솔직히. 왜냐하면은 제가 지금 여자친구가 딱 있는데 이제 폭스바겐을 딱 타고 내렸어요. 그래서 이렇게 띵 누르고 가서 이제 들어가서 이제 로봇이 와서 충전을 해주는데 제가 이제 폭스바겐을 못 탔어요. 예를 들어서. 그랬는데 이걸 질질 끌고 와가지고 문을 열고 요거를 충전하는 거를 딱 옆에 이제 여자를 꼬셨는데, 이게 제가 만약에 젊, 젊다 그러면 누가 폭스바겐이 와서 로봇으로 하는 거 보면 아, 이거 너무 빈부격차가 느껴지니까, 그리고 와서 이제 집에 가서 바로 차 바꿀까 이제 생각이 딱 들겠죠. 예를 들면 우리가 또 이런 거는 또 못 참잖아요. 또 예, 조금 돈 더 주고 그냥 로봇이 충전하는 거 하고 말지. 자, 이렇게 충전 방식이 바뀌고 있다는 거죠. 로봇이 와서 충전한다는 것 자체가 뭐 완전 폭스바겐만의 기술은 아니기 때문에 아무래도 대중화될 가능성이 굉장히 크다고 이렇게 생각이 되고, 그러면은 또 우리 같이 중소형주 좋아하시는, 뭐 저가, 저도 그렇고요. 중소형주 좋아하시는 우리 형님들은 또 이런 생각을 하시죠. 로봇 만드는 중소형주 어디에 이거 찾아가지고 투자하면은 되겠지, 이렇게 하시는데, 이게 폭스바겐의 관계사 폭스바겐 컴포넌트에서 만든다 그럽니다. 우리가 또 중소형주 찾느니 애초에 폭스바겐 자체를 투자하든가 아니면은 이게 요 안에 들어있는 게 이에스에스라고 전력 저장 장치, 요거 꼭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전력 저장 장치 하면 또 우리나라 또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뭐 에스케이이노베이션 요런 거 이에스에스 잘하잖아요. 그리고 또 여기 전고체. 전고체는 제가 전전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는데 요 안에 배터리 안쪽에 지금 전해질을 쓰고 있잖아요. 근데 이게 고체로 사용을 한다 그러죠. 이러면은 뭐 충전에 대한 용량도 어마어마해지고 엄청 좋다. 뭐 이런 어, 기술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 전고체 관련주들을 투자하시는 게 더 나은 거죠. 괜히 중소형주 들고 있다가 뭐 잠깐 테마 타고 어, 떨어지는 이런 거 하면 안 된다는 거죠. 근데 그 이제 실외에서도 이런 자갈밭에도 이제 그 충전을 하는 이런 시스템으로 가긴 가요.
사람이 와가지고 요거를 발로 땅 찹니다. <laughs> 그러면은 요게 막 자빠질락 말락 하다가 결국엔 일어서죠. 그래서 요런 게 와서 여기 콘센트 하나를 갖고 와서 요런 개 같은 게 와가지고 딱 충전을 해주는 요런 것도 지금 개발을 하고 있다고 하죠. 그래서 자갈밭에다가 어, 대도 충분히 가능하고 요런 로봇이 서가지고 와가지고 코드를 딱 꽂아가지고 지가 알아서 해요. 근데 문제는 이게 지금 작대기 갖다 또 쳐가지고 이걸 넘어뜨리는 요런 장면이 있는데, 이게 로봇 학대 방지법 뭐 시급하다 이런 게 조금 지금 나오긴 했었는데, 아직 라이브가 진짜 너무 예, 묘미가 있는 게 맨날 벽 보고 하다가 이제 이거 라이브를 보면서 하니까 굉장히 재밌어요. 저도 이 라이브의 묘미를 처음 알았습니다. 짓궂은 말씀해 주셔도 돼요. 네. 요거 이제 결론은 뭐냐면 폭스바겐처럼 이렇게 트렌드가 변하고 있기 때문에 로봇 충전 관련된 종목 중에서 이런 것들이 좀 대세가 될 것 같고, 어, 이에스에스라는 뭐 엘지화학, 삼성 에스디아이 좋습니다. 이런 것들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전고체가 요 안에 들어갈 거기 때문에 이런 것들 굉장히 앞으로도 좋겠다. 그러니까 이에스에스로 자동차에만 중요한 게 아니라 충전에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런 것들 우리는 뭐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도 계속 봐도 좋지 않을까 하는 게 이게 저의 첫 번째 준비한 주제입니다.